자, 오늘 테슬라 그 며칠간의 상승 참 기분이 좋았는데 오늘은 또 3%, 4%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유럽 쪽 전기차 등록 대수, 판매량 이런 수치 제가 한 달에 한 번씩은 점검을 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요 유럽 쪽에 테슬라 전기차 요 등록, 판매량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8월에 14,800대 정도, 이게 작년 8월 대비해서 22% 감소를 한 수치입니다. 문제는 사실 매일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기는 한데 유럽 시장 전체로 봤을 때는 EV 등록 대수가 26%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부진이 유독 눈에 띌 수밖에 없는 이유, 전체 시장 대비 이 하락 폭이 더 컸기 때문에, 하락 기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 쪽 치고 나오는 거 대비해서도 좀 부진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유인 겁니다. 국가별로 봤을 때도요. 프랑스, 스웨덴, 덴마크 수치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47%, 스웨덴은 84%, 이 노르웨이 쪽만 지금 전기차 열풍이 좀 급속도로 붙고 있어서 노르웨이만 증가하고 다른 국가 대비 다른 국가들은 봤을 때 이렇게 부진함이 지속이 됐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영국이랑 독일 빠져 있는데요. 여기도 주요 시장이니까 며칠 뒤에 좀 발표될 것 같거든요. 이 소식은 나오면 제가 다음 주 정도에, 차주 정도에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앞서 전체는 커지고 있는데 테슬라 파이는 좁아지고 있고, 그리고 중국 쪽은 잘하는데 테슬라는 부진하고 이 얘기를 드렸잖아요. 중국 쪽은 실제로 좀 잘 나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 이렇게 다양하게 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산 전기차 업체가 좀 잠식해가는 그런 속도가 안타깝지만 빠른 것 같습니다. 안타깝다는 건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요. 예, 투자자분들 입장에서요. 그래서 이 테슬라 차량을 중국산 전기차가 빠르게 좀 대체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예, 이 소식을 첫 번째로 좀 전달을 드리겠고, 제가 이 소식도 중요한데 앞서 이 부분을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요. 두 번째는요. 테슬라가 미국 환경 규제 당국에요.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를 이전대로 좀 유지해달라 이런 요청을 전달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어떤 것을 이야기를 했냐면요. 2032년까지 미국 자동차 시장 50% 이상이 완전 전기차로 구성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바이든 정부 때 그 규정이 온실가스 규제에 의해서 의회가 EPA, 환경보호청에 준 합법적인 권한 행사다. 이거를 그대로 유지를 해달라는 얘기를 한 것이죠. 지금 막 이 기존의 판단이 철회될지 검토 중인 가운데 이제 테슬라가 급 의견 개진에 이의 제기에 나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EPA 배출가스 규제 철회하는 건 당연히 트럼프 행정부, 2기 행정부 들어서 전기차에 대한 연방 지원을 축소하기 위한 과정 중에 그렇게 과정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이 규제 철회 시도를 하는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사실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온실가스 배출 규제 권한을 사실상 무력화했기 때문에 그 전기차 구매 세액공제 보조금 있죠? 세액공제 이것도 폐지해서 이달 말에 30일에 폐지가 되기 때문에 이 전기차 구매 보조금 폐지라든지 배출가스 규제 완화 이런 것이 당연히 전기차 수요를 더 위축시킬 수밖에 없는 요인이기 때문에 테슬라 쪽에서 EPA 규제 관련해서 이의를 제기했다는 소식까지 오늘 테슬라 소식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볼게요. 이 시간에 테슬라 다룰 때 XAI 얘기도 저희가 스페이스X 얘기도 같이 종종 드리는데 오늘은 XAI 얘기입니다. 이거 얼마 전에 마쏘가 같이 했던 소식이랑 같은 건데요. 연방 총무청이랑 XAI 협약 체결했다. 그래서 그록 AI 모델을요, 아주 경쟁사 대비 저렴한 가격에 얼마나 싸냐면요. 오픈 AI는 1달러로, 기관당 1달러로 책정을 했거든요. 근데 요 그록 모델은요, 42센트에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계약을 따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메타, 오픈 AI, 앤스로픽, 구글 이런 데도 정부랑 계약 맺고 제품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비용으로 XAI 더 채택 많이 하게끔 이렇게 장기 계약 18개월 동안 장기 계약 체결했다. 이 소식까지 같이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엔비디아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목표가 상향 소식이 나와서요. 바클레이스에서 기존 200달러에서 240달러로 상향을 했다. 예.
뭐 여러 거래가 엔비디아 손익계산서에 향후 5년 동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 엔비디아를 독보적인 위치로 끌어올릴 수 있겠다. 이렇게 바클레이즈 분석가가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생성형 AI 제품 대한 수요가 가속화되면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체로 지금 시장조사업체 엘섹 집계 따르면 66명의 엔비디아 지금 커버를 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60명이 여전히 매수, 강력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그래서 비슷한 의견이 좀 전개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오늘 한 가지 인텔은 오늘 좀 다른 기술주도 내리는 가운데에서도 좀 올랐어요. 애플 이어서 TSMC에 제조 투자 파트너십을 제안했다. 요 소식 같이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서치 회사 모펜 네이선슨에서요. 알파벳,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 전 세계 시총 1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전망을 했더라고요. 목표 주가를요, 기존 230달러에서 295달러로 올려 잡았습니다. 기존 대비 한 28% 정도 상향 조치를 한 건데 오늘 종가 대비해서 봤을 때 한 18% 정도? 네, 18, 19% 정도 높은 수준으로 제시를 한 것입니다. 뭐 시장 지배력이나 다각화, 뭐 포지션 여러 조합으로 봤을 때 알파벳이 생성 AI 시대의 승자일 뿐만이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알파벳이 시가총액 세계 1위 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네요. 그러게요. 이 생성 AI 시대에서 이 선두를 차지할 기업 과연 어딜까요? 저도 요새 많이 좀 이쪽 이슈들 많이 들여다보고 있는데 매우 궁금해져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이렇게 보겠고요. 메타 볼게요. 메타는 오늘 외신 기사들 보니까 요거 출시된 데 있어서 약간 부정적인 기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게 흥미로웠어요. 제가 지금 사용해보고 오려다가 아이디 없다고 접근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해당 국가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고 나와서 메타 AI 쪽. 예, AI 영상 생성기를 만들었는데요. 메타 AI에 메타 AI 요 사이트 들어가면 활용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지금 이미지가 메타에서 올린 그 영상 캡처 뜬 건데요. 약간 이런 손뭉치 같은 약간 뭐라고 하죠? 저런 인형 같은 것들이 어떤 이렇게 큐브를 띄워놓는 그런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고양이, <laughs> 귀여운 고양이가 반죽을 하고 있네요. 그쵸? 베이킹 반죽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고대의 여신인 것 같은데 강을 바라보면서 셀카를 찍고 어떻게 보면 이 영상과 눈을 맞추면서 이런 영상을 생성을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 그래서 근데 가뜩이나 약간 이 AI 영상으로 혼란을 주는 와중에 아무도 반기지 않는 AI 앱이다, 뭐 이러한 좀 헤드라인이 많이 나와서 그것을 좀 재밌게 봤어요, 저는. 예. 첫 번째 이렇게 나왔고, 두 번째는 열심히 지금 super intelligence lab 만들어서 AI 잘 해보겠다고 노력하고 있는 메타의 이런 현황인데, 요것과 좀 다르게 목표와는 목적과는 다르게 요 구글 클라우드 뭐랑 제미나이 모델을 활용을 해서 페이스북 광고 사업을 개선을 논의했다. 물론 메타 측에서는 지금 논평을 즉각적으로 내지 않고 이 이슈에 대해서는 그렇다고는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의미하는 것이 자기들 모델 대신에 구글의 AI를 선택한 건 지금 뭐 인재 영입이라든지 연구, 인프라 확대 이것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AI 기술 개발과 확장에 문제가 있나? 왜 다른 쪽 회사의 AI를 이용하지? 이런 의구심을 낳기에 충분한 이슈이기 때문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 온라인 광고 시장 두고 메타랑 구글이 직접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두 회사 모두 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AI 투자가 핵심 광고 사업의 성장을 촉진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굳이 메타가 자사 AI 모델을 활용하지 않고 구글의 AI 모델을 활용할까? 물론 활용하고 있다 해서 긍정하거나 논평을 내놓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의혹이 좀 제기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은 좀 다르게 봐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서 같이 여러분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애플과 아마존 얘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애플이요. 이게 유럽에서 좀 자꾸 심기를 건드리는 게 바로 이 DMA, 디지털 시장법이었어요. 이것에 대해서 폐기하자, 폐기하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한 건데요. 이것 때문에 사용자 경험도 악화되고 보안 위험에서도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다. 애플이 주장을 하고 나선 것이죠. 무슨 얘기냐면요. 일단 사용자 경험 악화 부분에서는 뭐 에어팟 통해서 실시간 번역 기능 출시하는 게 이것 때문에 유럽에서 지연이 되고 있다. 그리고 뭐 아이폰 화면 노트북이나 TV에서 이렇게 띄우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미러링 기능도 서비스도 안 된다. 사용자 경험을 악화하고 있다. 그래서 이 법을 폐기하거나 적어도 적절한 법으로 다른 걸로 대체를 해야 된다라고 애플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삼성에는 적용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때 예전에 이거 만들어질 때 삼성은 그 요건에서 미달해서 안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그 gatekeeper 7개사 중에 5개가 지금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애플인 거죠. 그래서 불공정 경쟁이 발생하고 있다고 애플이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EU 집행위는 애플 주장을 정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애플은 어떤 건지 보지도 않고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보지도 않고 DMA 시행 초기부터 아주 작은 것까지도 사사건건 문제를 제기했다. 절대로 폐기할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좀 일축을 하고 나섰습니다. 애플 소식은 이렇고요. 아마존 볼게요. 아마존은 요거는 뭐 국내에서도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짧게 보겠습니다. 그 구독 있잖아요. 프라임 구독. 이거를 소비자들을 좀 구독 덫을 그러니까 가입을 할 수밖에 없게끔 아마존이 설계를 했다. 이게 좀 기만한 행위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정부에서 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민사 벌금 10억 달러 지불을 하고 고객 환불하는 것도 15억 달러 정도 환불금을 지불하기로 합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시총이 2조 달러에서 이 정도는 미미한 수준일 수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여러분 살펴보실 만한 소식인 것 같아서요. 그래서 요 고객 환불 15억 달러잖아요. 그래서 특정 요건을 충족한 고객들한테 요거 이제 나눠봤을 때 한 51달러 정도 수준으로 보상금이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M7 소식은 여기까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